저기가 센트럴파크 동물원이야?
맞아. 근데 뭔가 좀 달라 보이네.
분위기가 디스코텍 같은데.
저기, 있잖아. 아까부터 누구랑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아는 사이인가? 아니야, 말하지 마.
이건 알아둬. 쟤는 네 부하가 아니야.
나도 알아. 근데 쟨 낯이 익단 말이야.
아, 그, 그만 좀 해. 그러니까 기분이 으스스하잖아.
그래, 알았어. 그만 가자. 안녕, 프레드. 프레드! 하하! 누군지 기억났어. 내가 돌아왔다. 하하하하. 아, 아, 그런데 내 부하들 맞는 거지?
네, 대장님.
맞아.
그럼요.
그래, 이제야 알 것 같다. 내 무의식이 너를 불러낸 건 네가 이 지역 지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었어. 네가 지름길을 알려준 덕분에 빨리 찾아왔잖아.
나를 불러낸 이유가 그게 다일까?
물론이지. 이제 악당들과 싸울 차례다. 네가 말했듯이 그건 내가 전문이야. 그렇지?
뱅뱅.
나도 알아. 내가 미친 것처럼 보이겠지. 걱정 마라. 안 보이는 사자랑 얘기한 거니까. 아니야, 괜찮아. 얜 내 영혼의 인도자야.
우와, 다들 노래로 얘기하는 것도 진짜 이상했는데 더하네.
노래? 악당은 어쩌고 노래를 해?
그 악당이 노래를 했어. 아니, 우리도 노래를 했지.
거기 꺽다리. 이름이 코알스키 맞지? 분석이 전문이라던데 어디 전문가답게 상황 분석 좀 해봐.
거대한 엠피쓰리 플레이어가 하늘 위로 떠오른 후에 우리 모두가 노래로 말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게 뉴욕 시내로 향하고 있어요.
그게 단가?
아니요, 블로울이 그걸 조종합니다.
으, 블로홀. 그걸 어떻게 손에 넣었지?
멋진 노래로요.
목소리가 정말 근사하더라고요. 악당 주제.
잘 들어라. 내가 아직 완전히 제정신으로 돌아온 건 아닌 것 같지만 세상에 제정신이라 해야지 대장할 수 있다는 법은 없다. 저기 있잖아, 마티.
알렉스.
아, 그래, 맞아, 알렉스. 솔직히 말해서 넌
그만 좀 해. 혹시 나한테 진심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할 거면 그건 해도 돼. 어서 해봐.
옛날에 진짜 넌 말이야. 맨날 뉴욕의 왕이니 어쩌니 하면서 아, 솔직히 진짜로 재수 없었거든.
그래, 진짜 솔직하긴 하네.
그런데 말이야, 너도 제법 괜찮은 친구 같아.
어, 계속해봐.
내가 정말 힘들었을 때 내 무의식이 바로 널 불러냈잖아.
어, 그래. 그건 그랬지.
지금 생각해보니까 정말 잘한 것 같아. 하이파이브.
정말로? 우와!
우와, 눈에 안 보이는 그 친구랑 하이파이브도 하시네.
한 번 더 안 늦었어.
<laughs> 어, 어. 삐쳤어. 그만 갈래.